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은 곳곳에서 국민의 안전이 무시되고 위험천만하게 그래서 제2, 제3의 세월호 참사를 예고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희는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노동자로서 제2의 세월호 참사가 될 의료민영화 영리화 결코 눈뜨고 볼 수가 없습니다. 지난 6월 24일 1차 총파업 총력투쟁 기간에 이런 우리들의 간절한 염원을 그리고 의료민영화를 막아달라는 국민의 명령을 받들어서 경고파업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이런 자회사에 안 된다 반대하는 서울대병원 노동자들의 파업투쟁이 오늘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내일 의료연대본부 경북대병원 노동자들과 전체 병원 노동자들이 하루 2차 총파업을 하면서 의료민영화를 막아내는 그 투쟁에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정부가 또다시 의료법 시행규칙 개정을 통해서 의료를 민영화하겠다, 영리화하겠다 하는 것이야말로 또 다른 세월호를 만드는 참사를, 재앙을 만드는 일을 저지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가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보건의료 노동자들이 국민의 생명을 걱정하는 이 잘못된 세상을 반드시 바로잡아야만 합니다. 법인인 서울대학교부터 영리자회사를 설립하지 못하도록 하는 법안을 제출했고 국회의 논의를 거쳐 이러한 시도가, 이러한 꼼수가 우리 사회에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확인하고 싶습니다.
지난 6월 11일 정부의 입법 예고 후 3만 명이 넘는 국민들의 의견서가 보건복지부에 접수될 만큼 대부분의 국민들, 보건의료인, 시민단체, 그리고 야당 전부가 의료민영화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함께 힘을 모아서 의료민영화 영리화 함께 막아주시고 세월호 특별법 제정에 함께 힘을 모아주십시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위해서 보건의료 노동자들이 앞장서서 희생적으로 나서고 있는 이러한 파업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십시오.
이 지극히 정당한 투쟁을 우리 의료민영화, 영리화 저지와 의료공공성 강화를 위한 범국민운동본부는 적극 지지하고 함께 투쟁할 것이다.
보건의료 노동자들의 파업은 정당합니다. 파업투쟁 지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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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보다 생명이 소중한 세상을 만들어야 됩니다. 의료민영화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